킬러가 모든 준비를 마친 순간 그의 시야에 갑자기 스피어우먼이 들어왔습니다. 아주 잠깐 한눈을 팔았지만 프로였던 남자는 다시 타겟을 조준했죠. 하지만 킬러이기 전에 남자였기에 또다시 한눈을 팔고 말았고 이런 방심이 실수로 이어질 수도 있었죠. 그는 천천히 손목시계를 확인했는데 심박수는 65였고 놀랍게도 완벽한 상태였습니다. 남자는 방아쇠에 손가락을 두고 타겟을 다시 조준했죠. 그의 암살 성공률은 100%였지만 방아쇠를 당긴 순간 끔찍한 일이 펼쳐졌습니다. 움직이던 여자가 총에 맞게 된 것이었죠. 남자는 즉시 다시 조준했지만 순식간에 커튼이 쳐졌고 그렇게 처음으로 미션에 실패했습니다. 그는 침착히 총을 분해한 다음 가방에 넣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렇게 택시를 잡고 순식간에 공항으로 간 남자는 가지고 있던 무기를 쓰레기통에 버렸죠. 비행기에 타기 전 전화를 받게 되었고 고용주로부터 따끔한 잔소리를 듣게 되었지만 진짜 문제는 암살에 실패한 순간 자신이 위험에 처한다는 것이었죠. 결국 그는 바로 폰을 부수고 유심까지 빼서 추적을 피해야 했죠. 그렇게 비행기에 탔는데 선글라스를 쓴 남자가 왠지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다음 공항에 도착해 환승을 하려는 그때 또다시 선글라스를 낀 남자가 시야에 들어오자 그제서야 미행이 붙은 거라고 확신했죠. 남자는 급하게 일정을 수정한 다음 호텔에 숨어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그는 다른 비행기에 올랐고 결국 은신처가 있는 나라에 도착했죠. 차량에 탄 남자는 먼 길을 이동했으며 그동안 미행이 붙었는지 계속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마침내 은신처에 도착했는데 무언가 이상했죠. 수상한 발자국과 담배들은 누군가가 왔었다는 신호였기에 그는 조용히 차량에서 무기를 꺼내 은신처로 조심스럽게 접근했죠. 그렇게 안으로 들어왔고 다행히 아무도 없었지만 이곳엔 처절한 몸싸움의 흔적이 남아있었죠. 그는 빠르게 아내에게 전화했지만 아내는 이미 괴한들에게 습격당해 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복수를 다짐한 남자는 자신의 은신처 뒷마당을 삽으로 파기 시작했고 그곳엔 각종 무기와 위조여권이 담긴 금고가 있었는데 여러분이라면 한눈 안 팔 자신 있으신가요?